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재신, 김주열, 김원식 세 분이 함께 주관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어, 미처 못 보는 눈이 있다면 비디오 카메라가 또 판독을 하게 돼 있죠.
네, 그렇습니다. 이 눈으로 볼 수 없는 공간에서는 이 비디오 판독으로 인해서 또 경기를 또 승부를 보게 확정해 짓게 됐습니다.
그렇죠. 자, 팔 강전 첫 번째 경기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이효진 선수입니다.
네, 금년 나이 스물일곱, 백팔십오에 백구 킬로그램, 어, 사 품을 세 번, 삼 품을 두 번, 경남 진주과고이고 경남 정보고와 경기를 졸업하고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선수입니다.
예. 아직까지 이효진 선수는 결승에 올라가 본 경험은 없어요. 그러나 상대하는 이주영 장사는 한라급의 대표 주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작년에는 몸이 좀 안 좋았다가 다시 돌아왔죠. 네, 돌아온 장사 이주영 선수입니다.
예.
커는 나이 서른일곱, 백팔십에 백오 킬로그램, 무려 한라 장사를 열여덟 번이나 차지했고요.
예.
전북 고창의 고향입니다.
특히 일 년 전 작년 단오 장사이기도 한 이주영 장사예요.
그렇죠. 작년 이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주영 선수가 일 년 만에 다시 돌아왔는데요.
예.
이주영 선수의 높이 살 만한 거는 이 갑상선 쪽에 안 좋았거든요.
아하.
네, 그런데 네, 갑상선 암을 붙고 참 굉장히 걱정을 했는데 굉장히 빠른 회복을 인해서 지금 이번 대회에 팔 강까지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수술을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었는데. 예. 자, 이 팔 강전. 자, 팔 강전과 사 강전은 삼 판 이 선승제입니다. 청사빠가 제주 이효진, 그리고 홍사빠 수원 이주용. 어, 객관적인 전력으로는 이주영 장사가 압도적이긴 한데 이게 상대적인 경기란 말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민속대회만 하더라도 이번 이 이주영 선수가 아, 두 번 이겼고 한 번 피했지요. 이효진 선수 금년 나이 스물일곱, 백팔십오에 백구 킬로그램 들배지기를 주특기하고 있습니다.
예. 자, 특히 이제 화면에 보이는 이효진 선수. 자, 오늘 이제, 아, 청사빠를 걸고 그리고 홍사빠의 이주영 장사를 상대를 하고 있는데,
네, 수원시 소속이죠. 금년 나이 서른일곱, 백팔십에 백오 킬로그램 오금 당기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으며 이공일팔 단오장사 씨름대회 한라 장사에 등급한 바 있는 선수입니다.
예. 작년 단오 장사 이주영, 특히 이주영의 오금에 한번 걸리면은 상대방 선수는 어려워져요.
<laughs> 네, 그렇죠. 이 믹기술, 이 큰 몸에 손기술을 구사한 게 드문데 특히 이주영 선수는 어깨와 팔을 이용하는 오금 당기기가 굉장히 일품이죠.
그렇죠. 예. 자, 하지만 어, 제주특별자치도청의 이효진 선수도 아, 상대적으로 한번 해볼 만한 선수가 바로 이주영이라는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세 번을 부딪혀 뭐 두 번을 패했지만은 한 번을 이긴 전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한 번이라는 것은 두 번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참 볼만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효진 선수가 이번 대회 앞두고 여러 가지 그 체력 연습을 많이 했다면서요.
네, 특히 자세 연습을 많이 하면서 이주영 선수의 힘을 붙이기 위해서 헬스, 특, 어, 몸에 대한 근력을 많이 올렸습니다.
아하. 예. 자세 연습을 많이 했다는 건 무슨 의미입니까?
씨름이 모든 스포츠에는 준비가 필요한 그 동작이 있는데 그것을 힘을 쓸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예. 예.
어, 이 자세가 높고 낮음에 따라서 기술 구사하는 방법들이 달라지고 많이 달라지는데 특히 밑기술을 구사하기 위해서는 위에서 누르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죠.
아하. 예. 자, 그렇다면 청사파 이효진 선수가 어느 정도 훈련을 했는지 지켜볼 만하겠습니다. 어, 삿발을 잡는 모습도 이제 예전보다는 아주 간소화됐고 시간도 빨라졌어요.
네, 과거 삿바 싸움이 많이 있었다면은 지금은 어, 모든 선수들에게 가장 알맞는 삿바가 지워지게 되죠.
그렇죠. 자, 이제 두 선수가 일어나고 자세를 잡고 몸을 고정시켜야 되는데 여전히 신경전은 치열하죠.
네, 그렇습니다. 이 한라급 백 킬로그램 이상의 선수들이 이 힘으로 부딪히기 때문에 아, 이주용 선수가 어깨를 너무 민다 하여서 경고를 일 회 받았습니다.
아, 예. 시작도 전에 자, 홍사파 이주영 경고 하나 받았습니다. 자, 일단 자세를 낮춰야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양 선수가 공정하게 숙여줘야 되죠.
예. 자, 이제 청사파의 이효진 선수도 어, 경고인데, 아니, 지시대로, 자, 시작됐습니다. 자, 이주영이 한번 밀어보는데요.
네, 지금 상황에서는 어, 이주용 선수의 오금 당기기 기술을 어, 방어하기 위해 굉장히 좋은데요.
예. 예.
네, 여기서 또 이 이효진 선수가 상대의 다리 삿바 쪽에 붙어줘야 됩니다.
예. 자, 다시 가운데에서. 자, 다시 한번 이효진.
밀어치기!
이효진! 자, 경기 시작하면서 계속 밀어치기를 시도했었던 이효진인데 빠른 시간 안에 승부를 냈어요.
네, 이효진 선수. 아, 지금 좋아졌는 게 상대의 중심에 밀리지 않고 어, 방어할 수 있는 자세를 연습했다는 게 바로 여기서 자세가 절대 안 흐트러졌어요.
예. 예. 아하.
그러니까 이러한 밀어치기 기술이 상대의 밑에서부터 위로 뛸 수 있는 밀어치기 기술이 나와서 구사할 수 있는 거죠.
예. 대회 전부터 자세 연습을 많이 했다는 게 여기서 나타나는군요.
그렇죠. 이, 그, 이 상대의 중심이 밑에서 위로 띄우면서 밀어야지 지금처럼 거리가 나면 날수록 상대의 중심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 넘어뜨릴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예. 예. 자, 나의 자세는 안정적으로, 상대방의 자세는 누르거나 들면서 안정감을 떨어뜨리고.
그렇죠. 네, 상대의 중심을 무너뜨리면서 나의 중심은 어, 확고하게 잡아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자, 그렇다면 이주영 장사가 지금 당했단 말이에요.
네.
아, 본인의 특히 오금을 당길 여의지도 전혀 없었어요.
이 이주용 선수가 패인의 원인이 첫 자세 시작과 전에 너무 힘을 과하게 쓰다 보니까 이 준비 자세 경고를 맞고 거기에 불안감이 인해서 자세가 흐트러졌죠.
예. 예. 그렇죠.
네, 고영근 이충혁 코치죠.
자, 수원시청은 이제 어제 금강장사를 또 탄생했기 때문에 팀으로서는 일단 어, 기분 좋은 이번 단오 대회가 됐어요. 수원시청.
네, 그렇습니다. 이 또 이 원희 염태영 지사가 어, 이 씨름 분야에서 또 많이 또 격려를 해주고 있죠.
그렇죠. 자, 또 제주특별자치도청 이효진. 제주도 열심히 이제 씨름에 대한 열의를 태우고 있는 구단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첫 판을 따낸 청사파 이효진. 아, 이효진 선수. 아, 왠지 그 몸 자체가 좀 날렵해졌다는 이전의 모습보다는 날렵해진 느낌이 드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 과거에 지난 대회까지만 하더라도 자세 중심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연결 기술이 안 나왔는데, 어, 오늘은 이주용, 아,
어, 지금 다시 한번 자, 이효진 선수가 경고를 받았는데요.
네, 삿발을 놓았기 때문에 아, 경고를 받았습니다.
아하. 이주영이 일어서려고 하는 순간 나버렸군요. 자, 이제 자세를 먼저 잡고 있는 이효진. 자, 그리고 이주영이 일어섰습니다. 자, 이주영 선수가 첫 판도 그렇고 삿바 잡을 때 신경을 많이 쓰는데요. 오금 잡았습니다. 바로! 아, 이게 웬일인가요?
아,
이주영의 오금은 나왔는데,
네, 시작 전에 불렀다 해서, 어, 네,
아하, 경고를 받는군요. <laughs> 아, 이주영 선수로서는 왔다 하고 오금을 당겼는데 시작 전이었네요.
네. 아, 지금 이주영 선수 마음이 너무 급해요.
예.
아, 이주영 선수가 열여덟 번의 장사를 차지하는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차분하게 승부를 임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지금 한 판을 치고 있다 보니까 마음이 너무 급합니다.
예. 자, 아직 휘슬이 울리지 않았는데 바로 공격이 들어갔던 거거든요.
네, 아, 주심의 움직임의 느낌만 가지고 공격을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이주용 장사가 말씀하신 대로 이제 갑상선암 수술 받고 다음 주에 또 이 차 치료도 들어가고, 아, 여러 가지 좀, 어, 착잡한 그런 심리 상태일 텐데,
아, 그래도 이렇게 이 갑상선 암 수술을 하고도 이 빠른 회복을 보일 수 있는 거는, 아, 이주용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예. 아무래도 체력적인 부담이 많이 갈 텐데 말이에요.
네, 지난번 봤을 때 몸이 좀 많이 야위었었는데, 아, 지금 보니까 원상태의 몸으로 돌아온 것 같습니다.
예. 예. 아이들이 이제 요셉이, 주일이, 노아. 자, 세 아이들이 지금 텔레비전으로 아빠 응원하고 있을, 아, 이주영 장사인데요. 자, 일단 이효진 선수가 첫 판을 따냈고, 둘째 판. 자, 경고를 이주영 장사 받고 있습니다.
네. 상대의 어깨를 박는 힘에 부여하지 말고 같이 힘을 써줘야 됩니다.
예.
눌러주고. 자, 낮춰줘야 되죠.
자, 이제 휘슬과 함께 두 번째 판 오금 잡고, 네, 무너뜨립니다.
아, 등채기는 시작 성공하지 못하네요.
역시 이주용의 오금 당기기 일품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일 대 일.
이 이주용 선수의 오금 당기기는 어깨의 힘을 이용해서 이 하체로 누르는 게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예.
자, 그래서 많이 힘들인, 네, 지금처럼 어깨로 누르, 누르면서 잡아주는데, 아, 잘 버텨줬어요.
예, 시작과 동시에 <laughs> 아니, 상대 선수들은 이주용 장사의 오금을 다 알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당하네요.
네, 그게 바로 이주용 선수가 트레이드 마크죠. 강한 어깨의 힘으로 이 상대를 밑으로 제압하는 기술입니다.
예. 자, 이제 일 대 일 세 번째 판으로 자, 사 강 진출이 가려집니다. 자, 그런데 어, 둘째 판 끝나고 제주특별자치도청의 강대규 감독이 자, 뭔가 지금 어필을 하고 감독석에 다 자리를 잡았는데요.
네, 그 자세에 대해서 어, 어깨 너무 시작도 전에 너무 힘이 들어간다는 어필을 한 것 같습니다.
예. 아하. 이주용 장사의 어깨에 대한 항의였군요.
네, 아, 씨름 규정상 아, 삿바 잡고 시작 전까지는 팔에 힘을 줄 수가 없는데 아, 어깨에 힘이 너무 과하게 들어간다고 좀 자제를 부탁한다는.
예. 예.
네,
자, 어쨌거나 두 번째 판은 이효진 선수가 꼼짝없이 당했어요. 알면서도.
그렇습니다.
예.
상대의 힘은 정면으로 들어오거든요.
예.
이효진 선수 그 힘을 측면으로 틀어낼 수 있는 테크닉을 좀 보여줘야 됩니다.
예.
지금 위아래 굉장히 좋았어요.
예.
자, 그렇다면 이제 좌우까지도 힘의 기술을 구사할 수 있으면은 장사까지 도전해보면 하죠.
예. 일단 이주용 장사의 오금 당기는 공격을 피해야 될 텐데요.
그렇습니다. 그 힘을 앞뒤로 상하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원운동으로 힘을 흘러낼 수 있는 어, 테크닉도 필요합니다.
아하. 예. 잡아당길 것 같으면 뒤로 물러서고 또는 앞으로 더, 더 다가오거나.
그렇죠. 네, 가슴이 정면으로 밀려왔을 때 가슴 측면을, 측면을 흘리면서 힘을 반사시켜서 밑으로 어, 튕겨내게 보내는 것이죠.
예. 지금 이효진 선수 머릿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있겠죠?
<laughs> 네.
자, 강대규 감독이에요.
네. 강대규 감독 또한 선수들의 단약점을 잘 파악해서 이효진 선수의 자세를 어, 바꾸려고 많이 노력했죠.
예. 그렇죠. 고형근 감독과 이충엽 코치고요. 자, 세 번째 판입니다. 자, 저렇게 삿발을 잡고 있을 때는 힘을 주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죠.
네네.
자, 일 대 일에서 이주용, 이효진 세 번째 판. 자, 이제 이효진이 경고를 또 받았습니다.
네. 서로의 자, 주특기 기술이 다르거든요.
자, 시작했어요. 오금 시도하고 있는 이주영을 피하는 이효진. 자, 다시 이효진이 좀 밀어붙이고 있군요.
네, 자세가 많이 밑에가 중심이 아랫배 중심 밑으로 많이 낮아졌는 게 상대의 가슴을 장, 당하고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효진 선수가 못 들어오게.
예. 자, 이효진 다시 밀어붙여.
뿌리치기!
이주영! 사 강에 올라갑니다. 자, 이게 되치기를 지금 한 거죠?
네.
이주영 선수가.
그렇습니다. 이 지금의 밀어치기는 상대가 빠지는데 밀어치기가 들어가거든요.
예. 예.
그렇다 보니까 한 손에 삿발을 놓고 바로 뿌리치기로 대치기를 해서 상대를 모래판에 눕히는 이주영 선수였습니다.
예.
역시 아, 지금 여러 가지 수술로 컨디션이 좋지 않은 이주용이지만 실력은 변함없네요.
네, 그래서 상대의 힘을 잘 이용했죠.
예.
자, 상대 그 이효진 선수가 스텝을 이용하지 않고 상체로만 밀다 보니까 다리가 못 따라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밀어치기를 시도했던 이효진인데 이걸 역이용했군요.
그렇죠. 그러면서 다리 삿발을 놓으면서 바로 뿌리치기로 대치기로 응수했죠.
예. 예. 자, 이제 어, 두 번째 팔 강 경기 보시죠. 울산 동구청 손충희.